제가 또 많이 그 뭐라 그러죠? 요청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멤버십 좀 많이 가입해달라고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멤버십 가입하면 뭐가 좋냐, 뭐가 있냐라고 좀 막 저도 뭔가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최근에 이래저래 카드를 만들다 보니까 그럼 멤버십 분들도 카드 비슷한 걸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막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 디자인을 근데 생각보다 좀 이쁘게 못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어쨌든 만들었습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300 제육전사를 제가 좀 모집하잖아요. 그래서 300 제육전사분들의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그 댓글을 달아서 막 뭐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해 주신 분들한테 사진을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진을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넣었는데, 일단 이혜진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셔서 넣어드렸고, 최현지 선수는 이제 사진이 있어서 이렇게 붙었고, 그리고 여기 뭐야 이제 미스터리님은 요걸 안 보내주셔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 번호 숫자 뭐냐, 이거는 이제 가입 순서입니다. 예, 가입 순서라서 이 넘버링을 해드린 거고, 그리고 데이브님은 뭐 이제 여러분이 좀 아신 걸 수도 있어요. 이제 아신 걸 수도 있는데, 김영준 감독님, 네, 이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그리고 다섯 번째로 가입해주신 디렉터 저스트님, 예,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그분 것도 사진이 없어서 사진 아니면 뭐 보내주시는 것도 있으면은 이제 이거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리고 6번이 이제 천창욱 대표님인데 이제 카이저 MMA, 예, 이거 카이저 관련된 걸 하시고 아이디가 이래서 그냥 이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일곱 번째로 가입해주신 분이 이제 소재현 선수님, 네, 해주셨는데 이 사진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찍은 건데, 그래서 이 사진으로 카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정탐정, 예, 고마워요 진짜 언제나. 격투탐정단. 그래서 여덟 번째까지 이렇게 가입을 해주셨고, 그런데 이제 300 제육전사는 제가 이렇게 챙겨드리는, 이렇게 카드로 만들어서 챙겨드리는 거고, 뭐 이제 죄송합니다만, 이제 이 응원 멤버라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응원 멤버는 예전처럼 그냥 이렇게 똑같이 가는 걸로 이렇게 해드렸으니까, 만약에 뭐 또 업그레이드 해드리면 제가 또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예, 많이 좀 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네. 300 제육전사 지금 8명 계십니다. 지금 8명 계시고, 예. 그리고 대화명 앞에 5가 붙어요. 이거는 가입하신 분들한테 이제 뭐 이렇게 마크 같은 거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일단 5로 하고, 그리고 그 5 숫자가 이제 점점 점점 진해질 겁니다. 흐린 거에서 이제 검은색에서 점점 점점 오렌지색으로 진해질 거예요. 예. 그 가입 개월 수마다 점점 사진 이게 색깔이 조금씩 바뀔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